자, 수능 완성 확률과 통계의 확률편 그 중에 38번 문제 한번 해설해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4점 A, B, C, D가 5개의 선분으로 연결되어 있다. 자, 이렇게 A, B, C, D 여기에 근데 선이 하나 더 있죠? 이렇게. 그래서 얘가 A1, 얘가 A2, 여기가 A3, 여기가 A4, A5 이렇게 돼 있어요. 한 개의 주사위를 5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에 따라 다음과 같이 선분을 칠할 겁니다. 가번. 자, 우리에게 주어진 건 주사위 5번이에요. 자, 가번. n번째 나온 눈의 수가 n번째 눈이 2 이하면, 주사위를 던졌을 때 2 이하란 얘기는 1 아니면 2. 그럼 확률은 얼마가 돼요? 6분의 2. 그러니까 3분의 1의 확률이죠. 그럼 어떻게 된다? AN을 빨간색으로 칠한다. 아, 그러니까 주사위를 던졌을 때 n번째 주사위가 AN을 결정하는 겁니다. 세 번째 주사위, 네 번째 주사위, 다섯 번째 주사위에 따라서 각 선분의 색깔이 결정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나번 n번째 눈이 역시 던졌는데 그럼 2 이하가 아니라 3 이상이 나온다면 3 이상이 나온다면 그러면 3, 4, 5, 6이죠. 확률은 얼마야? 6분의 4, 3분의 2의 확률이네. 그럼 어떻게 하겠다? AN을 흰색으로 칠을 하겠다. 근데 한 개의 주사위를 5번 던진 후, 5번 던지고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A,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5번을 던지고 나면, 5번을 던지고 나면 A1의 색깔, A2의 색깔, A3의 색깔, A4의 색깔, A5의 색깔이 모두 다 결정이 되겠죠? 그렇게 결정을 해놓고 보니 어때야 된다? 점 A에서 출발해서 C로 갈 때 점 A와 C가 빨간색으로 색칠된 선분을 따라 연결되어 있을 확률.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 연결된 거죠. 이러면 연결된 거죠. 그쵸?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연결된 거죠. 아, 물론 얘도 빨간색이어도 돼요. 얘도 빨간색이어도 되는데, 예. 아무튼 A에서 C까지가 빨간색으로 연결이 되어 있을 확률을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A하고 C를 연결을 할 때 빨간색으로 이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면요. 크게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으로 나눠 볼게요. 자, 시작해 볼게요. 먼저 우리 여기를 파트 1이라고 합시다. 편의상 여기 파트 2라고 할까요? 먼저 파트 1. 지금 여기는 흰색이 없으니까 검정색을 흰색으로 보세요. 자, 먼저 파트 1. 파트 1의 방법은 둘 다 빨간색일 수가 있고요. 위에 거는 빨간색, 아래 거는 흰색일 수 있죠. 흰색이 없으니까 검정색으로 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위에 거가 그리고 아래 거가 빨간색일 수 있어요. 선생님, 둘 다 흰색일 수도 있잖아요. 둘 다 흰색이면 A에서 C까지 빨간색으로 연결될 수가 없죠. 그 말이 안 되지. 그죠? 이거는 아예 배제하는 거예요. 세 가지가 있어요. 다음. 오른쪽 파트 2 부분은 이렇게 둘 다 빨간색일 수 있고 위에 거 빨간색에 아래 거가 흰색일 수 있고요. 위에 거 흰색에 아래 거가 빨간색일 수 있어요. 아, 그럼 우리 편의상 얘를 1번 타입, 2번 타입, 3번 타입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A번, 여기를 갖다가 그냥 번호로 할게요. 4번 타입, 5번 타입, 6번 타입 이렇게 된대요. 오호. 자, 그럼 먼저 1번이 될 확률은 얼마가 됩니까? 1번이 될 확률은. 1번이 될 확률은 둘 다 빨간색이죠. 둘 다 빨간색이면 3분의 1, 3분의 1이 되겠죠. 얘도 3분의 1이고 얘도 3분의 1이죠. 그러면 1번이 될 확률은 9분의 1. 그럼 4번도 역시 똑같이 9분의 1이 될 거고요. 2번은 3분의 1에 여기가 3분의 2가 되는 거니까 9분의 2가 되고, 얘도 그러면 똑같이 9분의 2가 되고, 얘도 9분의 2가 되고, 얘도 9분의 2가 될 것 같아요. 어허, 자, 들어갑니다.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조합이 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냐? 총 9개예요. 무슨 얘기냐? 1번, 4번 이렇게 될 수 있고, 1번, 5번 이렇게 될 수 있고, 1번, 6번 이렇게 연결할 수 있고, 2번, 4번 이렇게 연결할 수 있고, 2번, 5번 연결할 수 있고 2번, 6번 이렇게 연결할 수 있고 3번, 4번, 3번, 5번, 3번, 6번 이런 식으로 연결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자, 시작합니다. 만약 1번, 4번 연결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1번, 4번이 연결되면 얘 있죠? 이 녀석. 얘는 흰색이 되든 빨간색이 되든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얘도 빨간색이고 이쪽도 빨간색, 이쪽으로 시작해도 뭐 이쪽으로 무조건 연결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가운데 연결되어 있는 BD라고 하는 게 빨간색이어도 되고 흰색이어도 되고 상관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률은 그쪽 가운데 A5를 결정하는 확률은 그냥 1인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겠다? 앞쪽 9분의 1, 뒤쪽 9분의 1, 가운데는 그냥 1. 아, 괜찮다는 거예요. 더하기 1번, 5번은 얼마가 될까요? 역시 가운데는 여기는 빨간색이 돼도 되고 흰색이 돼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상관이 없죠. 그쵸? 네. 어차피 여기도 빨간색, 여기도 빨간색 이렇게 연결이 돼 있으니까. 아, 1번, 5번은 그럼 어떻게 되면 될까요? 아이코, 9분의 2, 9분의 2. 가운데는 1이에요. 1. 1이니까 뭐 안 썼어요. 더하기. 1번, 6번은요. 9분의 2, 9분의 2. 그리고 가운데는 역시, 예, 가운데는 역시 뭐 빨간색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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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1번, 6번이죠. 예. 잠시만요. 여기를 지금 1번, 5번, 1번, 6번인데 지금 그 밑에 걸로 설명을 했어요. 다시. 자, 1번, 4번, 1번, 4번일 때는 9분의 1, 9분의 1. 1번, 5번일 때는 1번, 5번일 때는 9분의 1, 9분의 2. 자, 둘 다 빨간색이기 때문에 가운데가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연결할 때 가운데 A5는 빨간색이어도 되고 흰색이어도 되고 상관이 없는 겁니다. 다음 1번, 6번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1번, 6번일 때는 1번, 6번도 역시 마찬가지로 9분의 1에 9분의 2. 가운데는 상관이 없어요. 가운데는. 다음 2번, 4번. 2번, 4번일 때는 4번이 둘 다 빨간색이기 때문에 9분의 2, 9분의 1. 가운데는 빨간색이 와도 그만, A5를 말하는 거예요. 가운데라고 하는 것은 흰색이 와도 그만 상관없습니다. 더하기 2번, 5번. 2번, 5번도 가운데는 빨간색이 와도 되고 흰색이 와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얘도 빨간색, 얘도 빨간색이니까 무조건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2번 9분의 2, 가운데는 1이고요. 그리고 5번 9분의 2. 다음 2번, 6번. 2번, 6번. 자, 2번, 6번을 좀 고민해야 돼요. 2번, 6번. 2번, 6번은 이쪽에다 옮기면 여기가 빨간색이고 여기가 빨간색이고 나머지 A2하고 A4는 흰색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반드시 뭐여야 돼요? 빨간색이 돼야지 A에서 B로, B에서 D로, D에서 C로 빨간색이 이어지겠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A5 가운데는 반드시 빨강색만 가능합니다. 이 자리가 빨강색이 와야 되는 거예요. 이어지려면. 그래서 2번을 정하는 방법 9분의 2. 그 다음에 6번을 정하는 방법이 9분의 2인데 가운데가 반드시 빨강색이 나와야 되니까 빨강색이 나오는 건 3분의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gasps> 자, 그 다음 이제 3번, 4번. 4번이 둘 다 빨강색이니까 상관없어요. 얼마로 하면 될까요? 더하기 9분의 2에 9분의 1. 3번이 9분의 2죠? 4번은 9분의 1이죠? 다음은 3번, 5번. 3번, 5번도 마찬가지예요. 3번, 5번도 여기가 빨강색이죠. 여기가 빨강색이죠. 무슨 얘기예요? 여기가 빨강색이고 여기가 빨강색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가운데가 반드시 빨강색이어야 되겠죠. 오, 그렇구나. 자, 그래서 먼저 3번을 연결했을 때 9분의 2, 5번을 연결했을 때 5번 여기 있어요. 9분의 2. 가운데가 반드시 빨강색이어야 돼요. 가운데 반드시 빨강색이어야 됩니다. 반드시 가운데는 빨강색이어야 돼요. 그러면 빨강색이 될 확률은 얼마가 됩니까? 3분의 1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3번, 6번. 3번, 6번은 가운데는 어차피 이쪽도 빨강색, 이쪽도 빨강색이 되긴, 아이고, 색깔을 잘못했다. 이쪽도 빨강색, 이쪽도 빨강색이기 때문에 가운데는 사실 뭐 빨강색이 와도 그만, 흰색이 와도 그만 상관없는 거예요. 9분의 2, 9분의 2, 가운데는 1이에요. 확률이. 끝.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아하. 들어갑니다. 자, 81분의 1이, 자, 81에 대한 게 여기 1, 2, 여기도 2, 여기도 2, 여기는 4, 여기는 2, 1은 2, 그 다음에 이렇게 2, 2, 4 더하기, 그 다음 얘하고 얘는 지금 같은 값이 두 개 있죠. 9, 9, 81 곱하기 3분의 2, 2, 4가 두 개 있는 거예요. 오호. 자, 우리 여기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요거 분자 계산하게 되면 자, 6에다가 6에다가 그러면은 12에다가 16, 17, 81분의 17이죠. 81분의 17. 그런데 여기 81에 3이 곱해졌죠? 그럼 여기도 3을 곱하고 여기도 3을 곱해요. 더하기 81 곱하기 3분의 4 곱하기 2, 8이 되겠죠. 오호, 273분의 3, 7에 21, 3, 1은 3, 51에다가 8을 더하니까 59 이렇게 되겠습니다. 더 이상 약분이 안 되죠. 273분의 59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문제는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죠? 정답 P 플러스 Q는 1의 자리는 2가 될 거고요. 하나 올라가면 6이니까 3. 정답 332가 되겠습니다. 38번 문제였습니다.